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진 게 뭐냐면 영화 비공식작전이라는 영화의 그 유료 시사회를 갔다 왔는데요. 제가 거기서 특이한 행동, 관심을 끄는 행동을 해서 배우 하정우님한테 받았던 선물입니다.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비닐은 뜯어서 일단 케이스만 있습니다. 보시면은 비공식작전이라는 케이스 영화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열어보면 일단은 첫 부분에 이 비공식작전이 들어있는 이 기념품 구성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일단은 이걸 보면 이 키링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키링이 되게 이쁘네요. 순간 차량을 벤츠 차량으로 촬영했으니까 벤츠 로고가 들어간 키링이 아닐까라고 내심 기대를 했는데 기우였습니다. 이게 안 빠질까요? 자, 빠졌네요. 이 비공식 작전이라고 써져 있고 뒤에는 굿럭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 한번 스티커 같은데요. 스티커인데 보시면 투맨, 예, 투맨 맞네요. 로우맨이라고 써서 읽어보는데요. 이렇게 Let's go home together. 아씨, 볼게요 그냥. Two men, one bag money, no support. Ransomed. August 2020, 23. Ransomed 비공식 작전. Good luck. Trust me. 이 Trust me는 나중에 좀 영화를 보시면 무슨 뜻인지 이제 대충 감은 오실 겁니다. 요거는 아까우니까. <clears throat> 하정우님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정말 <coughs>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매너 좋으신 분 멋있습니다. 이거는 뭐 스트레스 받을 때 누르라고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 자석 스티커 같은데 이거는 바로 그냥 쓸 수 있는 거니까. 자석 스티커인가? 이건 그냥 바로 까서 써도 되니까. 진짜 자석 스티커예요. 이거는 바로 그냥 냉장고에 두다. 바로 잘 붙네요. 예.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여권인 줄 알았는데 여권이 아닙니다. 그냥 메모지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공식 작전에 볼펜. 그것도 그냥 예, 볼펜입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이거는 금이었으면 좋겠는데 금은 아니에요. 초콜릿입니다. 이건 아껴 먹을 겁니다. 끝으로 이건 뭐냐? 야, 이건 또 포장이 또 기가 막혀요. 자, 엽서예요, 엽서. 이거는 야, 돈 주고도 못 구한다. 야, 이렇게 됐습니다. 이 초콜릿은 냉장 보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받았네요. 키링은 조금 아깝긴 한데 뭐 잘 써야죠. 이렇게 해서 오늘 받았던 선물들을 잠깐 리뷰해봤습니다. 영화는 재밌습니다. 되게 좀 흥미진진하고요. 뭐랄까요, 모가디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또 개봉하면 볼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잠깐 리뷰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 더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